방탄소년단 막내인 정국은 데뷔 당시 최연소 데뷔라는 타이틀을 가져갈 정도로 멤버 모두 어린 나이에 데뷔하여 방탄선수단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런 방탄소년단이기 때문일까요? 멤버들보다 나이가 있는 누나 팬들은 팬사인회에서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 오빠라는 호칭을 장난스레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그런 팬들에 대항하는 지민과 정국의 반응입니다. 눈이 작은 편은 아니지만 웃으면 애교살이 차오르고 눈꼬리가 휘어져 웃으면 앞이 안 보인다고 말할 정도의 지민. 그는 평소 기분 표정이 이렇다가도 앞에 있는 물건이나 자막 등을 자세히 보려고 할 때에는 웃음기를 없애고 순식간에 눈 모양을 달리하는데요. 지민에게 오빠라고 말한 팬 앞에서 지민은 역시나 자세히 얼굴을 확인하고 싶었나 봅니다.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감겼던 눈이 세상에서 제일 동그란 눈을 가진 사람처럼 커다란 눈으로 팬을 유심히 쳐다보는데요. 팬들은 내가 본 지민이 눈 중에서 제일 크다, 지민이 왕눈이다라며 달라진 눈의 지민을 보며 크게 웃어보였습니다. 이어 머리 모양도 동글, 눈도 동글, 모든 게 동글해서 동그라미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정국입니다. 정국은 팬사인회 중 팬이 오빠라고 부르자 바로 동그란 눈을 살짝 감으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냅니다. 헷갈리는지 갸우뚱거리기도 하고 몸을 뒤로 빼서는 눈을 치켜 올리며 정말 오빠가 맞느냐고 재확인을 하기도 하는데요. 동그란 눈이 예리한 모양으로 길쭉해지며 웃음을 참지 못하는 듯한 표정 때문에 팬들은 정국에게 오빠 감별사라는 별명을 선물하였습니다. 팬들은 원래 길쭉하던 애가 동그래지고 동그랗던 애가 길쭉해지는 게 재미있다라며 코로나 시국이 풀리고 팬사인회가 재개된다면 두 사람 앞에서 다시 오빠라고 불러보고 싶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